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천국 복음을 나누는 자로 세상의 부름을 받아 나아갈 때 이 세상은 결코 우리를 환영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주님의 주권을 고백할수록 때로는 외면받고 배척받고 왕따를 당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곳에서 우리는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남은 고난을 채워야 한다는 것이죠. 자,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의 가정에서, 직장에서, 그리고 교회에서, 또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에 채워야 할 고난의 분량이 있습니다. 언제까지 채워야 할지는 모릅니다. 그 끝은 주님만이 아십니다. 하지만 그 끝까지 우리가 인내하고 견디며 나간다면 반드시 주님의 구원을 맛볼 것이라고 말씀을 하지요. 그 견고한 이 수치와 명예문화의 진이, 세상 풍조의 주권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. 언제까지인지 어디까지인지 모릅니다. 그러나 이렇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이 고난의 분량의 끝에 하나님이 작정하신 구원의 계획이 있고 그 계획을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인내하며 나아간다면 반드시 그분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그날이 우리에게 속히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끝까지 인내하며 복음을 전하는 성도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